안녕하세요. 청담루이성형외과 이규철입니다. 오늘은 보톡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래전에 상황고기 등을 먹고 식중독에 걸려서 근육이 마비되는 증상이 발견된 적이 있는데, 그 원인은 클로스트리움 보툴리눔 세균의 독소 때문이었어요. 보툴리눔 독소를 추출해서 근육마비를 일으키는 작용을 이용해 사시, 안검의 경련에 이용하기 시작했거든요. 그걸 상품화한 것이 지금의 보톡스예요. 보톡스는 말초신경 근육을 차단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세틸콜린 분비를 방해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원래 처음에는 사시와 안검 경련의 치료 목적으로 사용되었는데, 안검 경련을 치료받던 환자가 미간주름이 개선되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임상시험을 거쳐서 현재 표정 근육에 의한 그 주름을 개선시키기 위해 사용하게 된 거죠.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전 미용 목적으로는 처음으로 미간주름의 보톡스가 미국 에프디에이에 승인되었어요. 여러 회사의 보톡스가 판매되고 있어요. 보툴리눔 독소 타입은 A형, B형이 쓰이는데 병원에서 맞으시는 보톡스는 거의 A형이에요. 네네, 맞아요. 간혹 보톡스를 맞으면 꺼진 부위가 채워지시는 줄 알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건 필러라고 합니다. 필러가 볼륨을 채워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피부와 표정 근육은 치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근육이 움직일 때 피부 표면에 굴곡이 잡히게 돼요. 만약 굴곡이 한 부위에 계속 잡히게 되면 움직일 때마다 접히기 쉬워진 골이 더 짙어지게 되겠죠. 보톡스를 맞으면 근육의 수축 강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피부 굴곡이 덜 잡히게 되는 거예요. 일단 주름이 심하게 잡히는 곳, 주로 이마, 미간, 눈가, 눈밑, 콧잔등, 입가, 팔자주름 등과 근육의 부피를 줄이기 위한 이 교근 사각턱, 그다음에 측두근, 종아리도 있죠. 승모근, 자갈턱, 그리고 침샘 등이 있습니다. 보톡스는 근육의 크기와 두께에 따라 넣을 수 있는 용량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이 눈가처럼 얇은 근육 부위는 지속 효과가 한 삼 개월 정도, 교근, 이 사각턱처럼 큰 경우는 오, 육 개월 정도 지속됩니다.
피디님, 얼굴 위로 마스크를 썼다고 생각해보세요. 웃거나 슬픈 표정을 잘 나타내지 못하겠죠? 보톡스 용량에 따라서 근육 마비 강도도 비례해요. 일정 근육의 부피당 보톡스 양이 많아지면 근육 마비가 심해지지만 용량에 따른 지속기간 차이는 확실치 않다고 되어 있어요. 물론 용량에 따라서 유지기간이 길어진다고 하는 논문도 있어요. 그런데 제 생각은 보톡스는 신경 재분지에 의해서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용량을 많이 주더라도 삼 개월간만 보톡스가 근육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생각해요. 근육의 회복 속도에 따라서 원래 근육 성상으로 돌아오는데 차이가 있지만요. 성인의 경우 삼 개월간 사백 유닛까지만 맞는 것을 권장하고 있어요. 저희 병원에서는 삼, 사 일 정도까지는 사우나나 땀을 많이 흘리는 운동 혹은 그 시술 부위 마사지는 피하시는 것을 권유드려요. 다른 근육에 영향을 미치지 않게 이거는 꼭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저도 사실 보톡스를 가끔 맞아요. 근데 정말 맞고 나서 사우나 운동을 한 경우에는 효과가 좀 적고 빨리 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미간이요. 미간에 가로, 세로 주름이 심하셔서 신경 쓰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표정 근육 자체를 많이 쓰시는 분도 계시지만 미간은 대체로 화나고 슬프고 괴로울 때 미간을 찡그리게 되잖아요. 그리고 빛이 매우 환할 때, 시력이 안 좋을 때 많이 찡그리게 되시죠. 미간 주름은 누가 봐도 좀 안 좋은 주름이기 때문에 저는 미간을 추천드리고요. 보톡스는 미간을 찌푸릴 때 세로 주름을 형성하는 눈썹 주름근, 가로 주름을 만드는 눈살근에 놓습니다. 십 년 전쯤에 안면 피드백 가설이란 게 나왔어요. 긍정적인 얼굴 표정을 만드는 근육 조작이 어, 긍정적인 감정 상태로 이어진다는 내용이에요. 미간주름의 보톡스 효과가 분노, 두려움, 슬픔을 줄일 수 있다고 해요. 그로부터 최근까지 이러한 논문들이 발표되고 있어요. 또 미간주름 보톡스가 우울증 환자에게도 우울 증상을 개선시키는 게 정설처럼 되고 있죠. 보톡스의 약리적 반응인지 정말 보톡스에 의한 근육 반응에 의한 건지는 계속 연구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기분이 안 좋을 때 나도 몰래 이 찡그려진 미간을 이렇게 펴보세요. 시야가 넓어지면서 기분이 나아지시나요? 그래서 저도 이것이 근육 조작에 의한 게 아닐까 생각해요.
처음에는 주기적으로 계속 맞아주시는 게 좋아요. 보톡스 효과가 사라지기 전에 반복적으로 일, 이 년 정도 맞으시는 분들은 근육의 위축이 오래 유지돼요. 이 기부스를 한쪽 발에 했다고 생각해보세요. 근육을 계속 안 쓰게 되니까 기부스 풀었을 때 반대팔하고 근육의 부피가 다르게 되잖아요. 그로부터 근육의 부피가 돌아오는데 시간이 꽤 걸려요. 그 원리라고 생각하면 되세요. 주기적으로 맞지 않으시면 추후 그런 효과를 보시기 힘들어요. 보톡스의 효과가 떨어지는 이유는 신경의 재분지가 어, 한 달 내로 일어나서 삼 개월까지 마무리되거든요. 그러면서 근육이 부피와 힘을 되찾게 되는데 음, 큰 근육일수록 회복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보통 오, 육 개월 정도 이후에 맞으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근데 이것만 기억하세요. 보톡스 맞으시고 이제 효과가 떨어진다고 느끼는 시점, 주름 근육 삼 개월, 뭐 큰 근육은 오, 육 개월 정도를 주기로 몇 번만 맞으신다고 생각하세요. 그렇게 맞으신 분들은 추후에 다시 보톡스를 맞게 되시면 근육이 회복하는데 시간이 길어져서 효과를 오래 보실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사각턱 보톡스를 육 개월마다 몇 년에 걸쳐 맞으시는 분이 있어요. 그걸 당연히 여기시고 안 맞으시면 돌아올까봐 불안해 하시더라고요. 이미 위축이 심하게 되어 있는 상태이신데도요. 저는 그렇게 주기적으로 맞으셨다면 근육이 회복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릴 테니 그때 오셔서 맞으세요 하고 돌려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네. 좀 전에 말씀드린 분이 내성이 잘 생길 수 있으신 분이죠. 보톡스도 외부 단백질이기 때문에 몸 안에 들어오면 면역 반응으로 항체가 형성돼요. 항체 형성은 단백질의 크기, 양, 노출 빈도에 비례합니다. 항체 형성에 의해 보톡스 효과가 감소되면 내성이 생겼다고 하는 거예요. 주름 보톡스의 경우 보톡스 양이 소량 사용되기 때문에 내성 발생이 잘 나타나지 않지만 어, 종아리, 승모근처럼 많은 용량을 사용하면서 너무 자주 맞게 되면 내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의 권고에 따라 근육별로 적절한 주기로 맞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계속 맞던 보톡스 효과가 떨어졌을 경우 내성이 생겼다 보시고 보톡스를 당분간은 맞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성의 정도가 계속 유지되는 게 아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항체 효과가 낮아지면서 줄어들어요. 예를 들어 뭐 교근이나 주름 등이 크게 스트레스가 되지 않는다면 개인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이, 삼 년 이상 정도는 기다리셨다 맞으셔야 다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보톡스 내성의 해결책으로 타입 B형인 마이오블록을 생각할 수 있는데 미국에서도 미용 목적으로는 아직 허가되진 않았어요.
아, 일단 보톡스는 주사로 놓기 때문에 멍이 들 수 있죠. 조심해서 놓으면 멍이 안 든다고 하는데 그건 아니고요. 어떤 분은 다른 병원에서 보톡스 맞고 멍 들었다고 오셨다고 저한테 맞으시고 멍 하나도 안 들었다고 뭐 잘한다고 하시는데 그건 아니에요. 보이는 혈관은 피할 수 있지만 보이지 않는 작은 혈관은 피하기가 힘들어요. 어, 저도 정말 복불복인 것 같아요. 멍이 들면 약간 붓기도 하겠죠. 미간 보톡스의 가장 큰 부작용은 잘 나타나지는 않은데 눈 뜨는 근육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눈이 덜 떠지는 증상이 보톡스 효과가 사라질 때까지 계속될 수 있습니다. 안와뼈에 신경이 지나가는 큰 구멍이 있는데 아, 이 구멍 쪽을 막고 서서히 주입해야 발생 확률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눈썹 주름근은 림프를 배액하는 펌프 역할을 하는데요. 근육의 힘이 약해지니까 림프 배액이 원활하지 않아서 약간 눈 주위가 부어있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제가 보기엔 미미한 것 같아요. 눈처짐이 있는 분이 이마 보톡스를 같이 맞을 경우 덮여서 부어 보이는 느낌일 가능성이 높아요. 눈처짐이 심한 분들은 이마 보톡스는 맞지 마세요. 아, 당연히 저희 병원에서 사용하는 제품으로 놔줘야죠. 이상 청담루이 성형외과 이규철 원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